광해 왕이 된 남자, 사도, 남한산성의 공통점은 K컬처를 대표하는 사극 영화란 점, 그리고 이 영화 속 배우들의 분장을 한 분장사분이 하셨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영화 분장 작업물로 전시회까지 여셨는데요. 저도 회사원 C채널 데이트차 인사동에 갔다가 우연히 전시회에 들러서 전시회 내용에 너무 감명을 받아서 저희 스튜디오에 한번 모셔봤습니다. 이랬던 제가 어떻게 사극 속 왕이 됐는지 궁금하시면 이 영상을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드디어 올해의 다이아 페스티벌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부산 벡스코로 여러분을 만나러 회사원이 찾아갈 겁니다. 팔월 십일 토요일에는 오후 두 시 사십 분부터
천하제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물건 대회!
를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그리고 팔월 십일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부터는
천하제일 회사원A 영상 따라하기 대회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만나요. 빠잉! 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전시회를 준비하셨던 분장사님을 직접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하늘분장의 대표이고 영화의 분장을 하고 있는 조태희 대표입니다. 주로 사극을 많이 했었는데요. 광해 왕이 된 남자부터 역린, 사도, 남한산성, 대리꾼, 안시성 등의 작품을 했었고요.
어,
또 현대물로는 영화꾼, 특별시민, 최근에는 롱리브 더 킹이라는 영화를 개봉을 했었고요.
어,
네.
어. 그러면 제가 오늘 조태희 대표님한테 광해 분장을 받으면서 제가 궁금했던 거 다 물어보도록 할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과연 이랬던 회사원이 광해로 변신이 될지 여러분 마지막까지 꼭 같이 지켜봐 주세요. 그럼 메이크업 고고싱! 영화의 분장이라는 게 뷰티 메이크업과 어떻게 다른가요?
네. 아, 영화에서 전체적인 분장이라는 거는 메이크업, 머리 장신구, 가발, 그리고 몸에 들어가는 흉터, 신체에 관한 모든 부분에 대한 것들이 분장에 포함되어 있죠.
네. 음,
뷰티 메이크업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특수 분장도 포함되어 있고, 이제 사극 같으면 이렇게 목이 잘린다든지 그런 것들도 다 분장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음. 아, 그러면 그 머리통 같은 건 <laughs> 어떻게 만들어요?
음. 저희 이제 얼굴을 캐스팅 해가지고 눈을 뜬 모습이라든지 감고 있는 모습을 똑같이 나오는 거죠.
참수된 머리도 <laughs> 이런 영역이었군요.
네.
미술팀에서 준비하나 했었어요.
음, 어떤 액션씬에서 피가 팍 튀었을 때, 근데 옷에 튀면은 의상팀, 얼굴에 튀면은 분장팀, 몸에 있던 칼에 튀면은 소품팀인 거예요.
네. 아, 아,
각자의 파트에 절대 넘어가지 않아요. 제가 급하다고 의상 막 이렇게 할 수가 없죠.
어.
서로 예의가 아닌 거죠. 네.
아, 지금 제 얼굴 톤을 약간 일부러 어두운 톤으로.
네. 네. 그렇죠. 오늘 분장하는 것이 사극의 왕 분장을 하고 있는데, 원래 남자 분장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의도적으로 수염색이나 피부톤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손을 의도적으로 많이 다운을 시킬 거예요.
음. 제 나름대로 그 남자, 여자 반반 메이크업 이런 거 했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과연 전문가의 손길이 어떻게 다를지 기대됩니다.
네.
영화에서 분장 작업을 할 때 어떤 순서로 진행이 돼요?
네. 아, 보통은 그 캐릭터에 맞는 사전 조사를 먼저 다 하고, 네, 그 시대의 배경이라든지 조연부터 단역까지 각 인물별로 전체 컨셉을 다 잡죠.
음. 음.
피피티로 거의 뭐 백 페이지가 넘는 아니고 세 시간 이상 오랫동안 회의를 하는 거죠.
음, 박열이 나오기 전에 우리 마음속에 이제훈 배우는 미남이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왜 박열에서 그렇게 <laughs> 만드셔야 했습니까?
맞습니다. 박열할 때는 이준익 감독님과 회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최대한 싱크로율을 비슷하게 가자. 재훈 씨 같은 경우는 하얗고 깔끔한 이미지, 얄쌍하고 이미지인데 우리가 톤 다운하고 그 가발을 씌우고 그 수염을 붙였을 때 대중들의 반응이 혹시 잔혹하면 엄청 상처를 받고 힘들 텐데 사실 초반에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얄쌍하고, 예.
하지만 도전해야 되는 부분이며 그리고 배우가 너무 좋아했어요.
매번 캐릭터를 새로 만들 때마다 약간 도전이 있네요.
음. 결과물로 나왔을 때 대중들의 반응이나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의 반응, 그 배우를 좋아하는 사람의 반응을 염두를 두는 거죠. 그런 스트레스가 또 어떻게 보면 활력이 돼요.
컨셉 같은 거를 이제 정할 때 어떤 데서 주로 영감을 많이 받으세요?
네. 중국 영화에서 아이디어를 사실 많이 얻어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극에 무릎 밑까지 내려오는 머리 길이라든지 엄청난 그 스케일의 영화, 엄청난 상상력의 영화가 저의 상상력을 자극하는데 어느 정도의 일조하는 부분도 있다라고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분장 한 명 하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되나요?
네. 어, 사극의 경우는 보통 한 시간 반에서 한 시간 오십 분 사이.
음.
한국 영화는 보통 고속버스 정도 크기의 분장차가 항상 대비돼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보면 운전석 빼고 나머지는 다 분장대와 거울, 이동하는 분장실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어,
저희가 촬영 기간이 사 개월, 오 개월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분장차가 사, 오 개월 동안 같이 따라다녀요.
음, 한국식 이런 분장 시스템의 가장 큰 뭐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네, 미국에서도 한 가닥씩 붙이는 수염은 없어요. 우리나라만 유독 이렇게 한 가닥씩 붙여서 솎아내는 작업을 하죠. 중국도 한 가닥씩 붙이는 수염이 없어요. 한국 사람 특유의 손기술이 한국 영화에 좀 배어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자본력은 아직은 조금 부족하지만 기술적인 거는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다.
귀 지금 막
어,
귀를 막는다는 게 뭐예요?
보통 사극할 때 남자 배우분들 거의 다 귀를 뚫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 귀 뚫은 거를 사실은 막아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극장에서 볼 때 모든 게 다 사극인데 귀만 현대물로 나오면 몰입도가 사실은 깨지죠.
음, 어머나.
관계에 대한 어느 정도의 예의지 않나 싶은 수염을 붙일 건데요.
네.
네, 광해에서 이병헌 배우분께서 하셨던 느낌 그대로.
이게 또 캐릭터마다 수염 디자인도 다르죠.
음. 완전 다르죠. 기존에 실제 어진이 남아있던 임금도 있고 전작품에 사극을 했으면 그 이미지랑 비슷하면 또 안 돼요.
어,
이 분장 제품들은 메이크업 제품이랑 충돌이 많이 생겨요.
음,
접착이 안 된다든지 이런 게 생겨서 저희가 쓸 수 있는 제품들이 사실은 제한적이에요. 그런 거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들이 이런 제품인 거죠. 네.
음,
이제 접착을 하는 부분은 바를 텐데 그 부분만 처음에 물티슈로 좀 닦아내요.
음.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송진을 주조해가지고 만들어서 썼었거든요.
네. 네.
근데 냄새가 되게 셌어요.
아, 아, 머리가 띵해지는.
근데 이걸, 이거를 거의 한 이삼십 년 동안 계속 써왔죠.
<laughs>
향도 없고, 그리고 이제 저렇게 강하지도 않은 네, 제품으로 바뀌어서 얘를 일단 지금 지운 부분에 발라줄 거거든요.
음. 제가 전시회에 갔을 때 컨셉화 보니까 왕이 어려운 때에는 손톱 때 이렇게 메모가 돼 있는 거예요.
음. 아, 네네. 사도에서 처음에 계획을 하죠.
어, 그럼 손톱 때는 어떻게 만들어요?
음. 잘 안 지워지는 저희 분장 제품들이 또 있어요.
음.
사도할 때 유아인 배우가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죠.
아, 이 드라이가 머리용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나무 송진액 제품은 이렇게 바르고 나서 한 십오 분?
네.
그 안에 붙이지 않으면 다 말라서 없어져 버리죠.
음. 음.
그 안에 분장을 끝내야 되는데 얘는 사실 바르고 한 긴 시간 동안 마르지 않아요.
음.
어, 제가 이제 수염을 붙일 건데요. 지금 이렇게 웨이브가 있잖아요.
네. 아.
실제로 수염 보면은 웨이브가 막 굵은 사람도 있고 얇은 사람도 있고 천차만별이잖아요. 다 따가지고 물에 담궜다 전자레인지에 쪄요.
어.
그 닦는 힘에 따라서 이 웨이브의 굵기가 다 달라지는 거죠.
네. 아.
쪄서 나온 걸 이렇게 풀어요. 한 가닥 한 가닥 풀어서 얘 키를 맞추는 거죠.
네.
얘가 일률적으로 키가 맞아줘야 수염을 붙일 수가 있어서 이 작업을 분장한 사람들은 다 수염을 친다라고 표현을 해요.
아.
수염 치자.
음. 아, 요렇게 만지면서 키를 맞추는.
네, 맞아요. 그 키가 똑같아져야 돼요.
아. 어머나. 가지런해졌어요.
네, 어, 거의 모든 작품에서 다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 수염을 붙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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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털이 생기고 있어요. <laughs> 이게 남자 배우들이 수염을 좀 길러오면은 수염을 좀 덜 붙여도 되나요?
오히려 불편하죠.
아, 그래요?
네, 기른 수염이랑 붙이는 수염이랑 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할 수가 없어서
어, 밥 먹을 땐 어떻게 가요?
알코올로 다 떼요. 그걸 다시 알코올에 담궈 놓고 배우분들은 식사하러 가시죠.
네.
네, 그 접착제를 알코올로 다시 떼고 다시 분장을 하는 거죠.
만약에 밥 먹다가 여기 턱수염에 김치국물 튀면 어떡해요?
음. 네. 네, 다시 처음부터 분장하시면 <laughs> 지워지는 경우도 있고, 지워져도 이제 수염이 다 뭉치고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다시 떼어내고.
아니요.
식사 안 하시는 배우분도 있어요. 처음 분장해냈을 때의 느낌이 감정이나 방해받지 않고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박열에서 이재훈 배우는 식사 안 했었어요.
전시회에서 궁금했던 게 메이크업 도구들을 배우별로 따로 쓰시더라고요.
스무 살부터 분장을 해서 지금 마흔까지 분장하면서 수많은 배우들을 만나왔는데 그때그때 브러쉬를 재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뭔가 위생도 그렇고 대우하는 것도 그렇고 그게 조금 불편함을 느꼈어요.
음.
주인공부터 조연 단역분들까지 만들어 놓으면 다음에 또 만나면 그대로 사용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몇백 개가 돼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거의 모든 배우가 다 생기겠죠.
음.
일단 너무 깨끗하고 어떤 배우는 이 브러쉬가 맞고 어떤 배우는 저 브러쉬가 맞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 배우별로 그걸 구분을 해놓은 거죠.
네. 그리고 배우별로 도구 함도 예쁘게 따로 짜서 쓰시잖아요.
네. 네. 저는 평생 만날 사람들에 대한 대우인 거죠. 그 사람만의 것을 만들어 놓고
음, 어, 이제 덥수룩해졌어요. 터치하는 손길이 여기 턱 밑에보다 약해진 것 같아요.
힘 조절을 하겠죠. 여기 이 수염을 붙일 거예요.
아, 머리빗이 나왔어요?
이제 수염을 빗어주는 거예요.
아, 아, 얼굴에 털이 나면 이런 기분이구나.
음, 이게 핀셋인데요. 한 가닥 한 가닥씩 뽑아주면서 디자인을 다시 하는 거예요. 분장사들의 이 핀셋이 같은 걸 쓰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어, 네.
되게 날카롭고 뾰족해요. 잠시라도 집중을 안 하면 살을 찝는 거죠.
아, 아, 이게 뽑아내고 있는 거예요?
네, 숱 조절을 하는 거죠.
영화 분장을 프리랜서로도 할 수 있는 건데 왜 회사로 만드셨나요?
네. 음. 영화는 보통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촬영 기간을 거쳐서 개봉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 작품이 끝나면 사실은 다음 작품이 잡히지 않으면 쉬게 돼요. 육 개월씩 쉬기도 하고 일 년씩 쉬기도 하고 엄청 많이 쉬거든요.
음,
그런 고용 불안이 하면서 겪었던 가장 큰 좀 불안함이었거든요.
네.
안정적으로 그리고 더 힘있게 하고 싶어서 이 분장회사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영화 분장하는 회사는 여기가 유일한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프리랜서가 사실은 편해요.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른 프리랜서 분장 감독님들은 한 작품 끝나고 여유 있게 자기 생활을 하고 또 들어오면 하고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음, 어, 확실히 이쪽보다 지금 작업하신 쪽이 옅어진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머리에 하는 소품들도 여기서 제작을 하시는데 플라스틱 집에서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장인 선생님한테 부탁해가지고 몇 년 동안 만들고 그러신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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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에 썼던 게 이 작품에 나오고 이 작품에 썼던 게 막 저기에 나오고 저희는 보이는데, 영화는 돈을 주고 보는 관객들에 대한 부분인데 저는 그게 엄청난 성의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 영화상 안에서 이 마음가짐이나 그 상황 배경들이 다 다른데 같은 걸 하고 나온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 배우 얼굴형에 맞게 항상 제작을 하는 거죠.
음,
지금까지 모든 영화에 썼던 작품에 썼던 장신구들은 중복되는 게 거의 없었어요.
네. 전시회에서 되게 충격적이었던 게 오랑캐 빡빡머리를 맨날 맨날 밀었다고.
네, 영화적인 분장을 위해서 배우 본인이 다 민삭을 한 거죠. 머리카락도 매일매일 자라고 티가 나잖아요.
네.
매일 밀고 다시 분장하고, 배우는 평상시에 좀 생활하기가 힘드시긴 하지만 영화를 위해서.
네. 아, 정말 어마어마한 고생이네요. 선생님은 어떻게 분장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고등학교 때 어떤 방송국에서 분장실을 찍는 장면이 있었어요.
네.
나이가 되게 지긋이 있으신 분들이셨는데 전부 돋보기를 끼고 분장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그 모습이 제 눈에는 멋있었고 그 이후로 평생 직업이 됐죠.
음.
여기까지 하면 아까에 비해서 한 반 정도는 덜어냈어요.
오.
이제 커트를 할 건데, 네, 잘못 커트하면 또 한 발 쑥 나가요, 수염이.
아, 이게 그 용도였군요. 음.
자르고 나서 스프레이를 뿌려주죠.
고정.
고정을 하는 거죠. 오늘은 이렇게 한 번에 붙이는 수염을 붙일 거예요. 이건 어떻게 제작이 되냐면 요 인중 있죠?
네.
사이즈를 재요. 그 모양대로 이렇게 만들어서 붙이는 거죠.
이것도 다 손으로 만든 거죠?
손으로 한 가닥씩 심는 거죠.
망이 또 스킨 컬러네요.
애들 보이시죠?
거의 안 보이게 좀 이렇게 조그맣게 매듭을 쳤지.
턱수염 붙였던 것처럼 같은 방식으로 만들게요. 그 하얀 부분이 사라졌을 때 이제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일단은 수염 여기까지 마무리되고요.
와, 새로운 도구들이 들어왔어요.
이제 이렇게 아예 붙여서 만든 거죠. 이 상태로 틀 수 있게 상태로 만들었고요.
음. 이것도 제작인 거면 상투 트는 머리도 인모 같은 거예요?
네, 다 있죠. 네.
남자 배우들은 여기 뒷머리가 짧잖아요.
네. 촬영 전에 뒷머리만 길기도 해요. 뒤를 안, 안 올리고 있다든지 이러면 몰입도에 방해가 많이 되죠.
어, 이게 또 눈썹 위에서 어떤 맵시가 있는 거죠?
실제로는 이마 중앙인데 이마 중앙으로 하면 너무 웃겨지는 거죠.
음.
그래서 다시 그냥 어쩔 수 없이
순식간에 상투 모양이 나오고 있네요.
상투관을 꽂을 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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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내가 조선의 왕이니라. 짠! 이렇게 제가 조선의 왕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분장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영화에서 하는 분장에 팔십 퍼센트 정도의 약식으로 분장을 했고요.
음, 새싹들이 저는 특수분장, 영화 분장 하고 싶어요 하면은 추천하실 거예요?
네. 네. 추천하죠. 너무 좋은 저의 평생 직업인데 유학을 갈까요에 대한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음,
조금 견문을 넓히기 위해서 유학을 갔다 오는 건 찬성은 하지만 꼭 유학만이 정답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다음 목표점은 뭐예요?
상설 전시장 겸 어, 하늘분장 사옥을 만들고 싶습니다. 분장 전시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분장을 좀 더 손쉽게 접할 수 있게끔, 예를 들어 평생 기억에 남는 웨딩 사진을 이렇게 어르신들의 영정사진을 유쾌하게 표현해 줄 수 있다든지 여러 가지 분장으로서 친숙하게 갈 수 있는 거를 그 사옥 안에서 한 컨텐츠로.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저, 저도 응원할게요. 오늘 조태희 대표님 모시고 제가 이렇게 조선의 왕이 되어왔습니다.
네.
우리 오늘 어, 그래요?
어, 수염 떨어졌다.
<laughs> 오늘은 또 다른 메이크업 분야의 일 인자 정샘물 선생님이 회사원을 메이크업 해줬을 땐 이렇게 된 영상을 관련 영상으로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확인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
빠잉!